시처럼 마음처럼 그리움처럼. 낭송 김주영 작가. 말투를 보면 그 사람의 지능을 딱 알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꼭 이유 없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나를 비난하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럴 때 하는 이런 말이 있어요. 누군가가 나를 절벽에서 밀었다. 덕분에 나에게 날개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근데 밀린 내 입장이 아니라 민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떤 풍경이 보일까요? 그는 내가 자기가 비난을 한 상대가 가장 멋지게 하늘로 날아오르는 모습을 가장 처음으로 보는 거예요. 결국 외로움과 고통은 비난을 던진 사람에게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당신을 이유 없이 비난하거나 트집을 잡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마음껏 나를 밀어라. 너는 내가 날아가는 모습을 가장 처음 보는 목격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화가 나는 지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가 나를 우습게 보는 이유는 그 사람의 수준이 딱 그 정도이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한테 가서 일일이 설명하려 하거나 이해시키려고 하는 노력은 다 쓸모가 없어요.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날 비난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누군가가 나한테 무례하게 행동하면 아, 이 사람은 삶에서 정중한 게 뭔지 모르는 딱 그 수준의 사람이구나. 이 사람의 지성은 딱 여기까지가 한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스쳐 보내세요. 낮은 수준의 사람한테 다가가서 화를 내봐야 나도 똑같은 수준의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똑같은 말을 어쩜 저렇게 못되게 하지? 싶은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참 다정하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과 같이 있으면 나도 절로 차분해지고 행복해지죠.
다정하게 말한다는 게 뭘까 생각해 봤는데 다정하게 말할 줄 아는 사람들은 다정함의 가치를 깨달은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똑똑하고 지능이 높은 사람만이 다정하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저런 저급한 표현으로 당신의 결점에 대해 언급하는 사람들은 알고 보면 당신이 받는 고통에 몇 배나 큰 고통을 자신에게 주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차라리 다정한 표현으로 당신의 감정을 알려주는 게 그들에게 더 좋은 선택이었을 겁니다. 괴테 명상 시편에서. 저급한 표현은 자신의 낮은 수준을 증명하는 행동입니다. 그러니 타인의 장점을 찾아 가장 다정한 표현으로 알려주는 괴테의 조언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늘 타인에게서 단점만 찾아내거나 불만을 갖고 무작정 의심하거나 듣기 싫은 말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대로 타인에게서 늘 장점만 찾아내 가장 따스한 표현이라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리본을 달아 전해주는 사람도 있죠. 처음에는 모두 같은 공간에서 같은 것을 보며 살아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살아가는 공간과 지적 수준이 달라지게 됩니다. 내면의 두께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도 차이 나게 되고요. 인간은 결국 자신이 보고 듣고 느낀 것을 내면에 담으며 성장하게 됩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 시. 나는 당신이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왕이면 더 근사하게. 김종원 작가.